저 녀석 강한 녀석이라고. 럽잔 친구들하고 그 총 일곱 명 용감 녀석이 맞습니까? 일곱 명 용감한 녀석들이 맞고 그 럽잔 친구들은 보조석이 아니야. 제일 럽잔 친구들은 강한 녀석이라고. 강한 녀석이라 말씀이십니까? 아마도 그럴 거다. 틀리 없어. 럽잔 친구들이다. 총 일곱 명 용감 녀석들 되었군요. 난 이대로 럽잔 친구들 반드시 약해졌으면 모아줄 거야. 걱정 마십시오. 네가 어떡할 건데? 럽잔 친구들도 벌레들하고 괴롭힌다 했습니다. 정말 럽잔들하고 그 곤충들을 럽잔들한테서 괴롭힌다고? 당연하잖아요. 저기 보십시오. 어디 가는 거야? 어 뭐야? 어, 야 하지마! 야 올라가지 마! 야 뭐한 거야? 야 내 배에서 오르 이러지 나 배에서 올라가지 말다니까! 아 뭐야? 이게 어 뭐야? 아, 아, 아 하지마! 하지마! 내 얼굴 하지마! 아! 피해! 야! 꺼지지 못해! 아! 허, 정말로 어쩌지라돼서 곤충들하고 괴롭힌 난리 났구만. 재밌는데?